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달래맘입니다. 지금 명절 준비하시느라고 엄청 바쁘죠? 바쁜데 달래맘이 이렇게 하고 놀고 있습니다. 어, 제사가 없으니까 별로 뭐 할 것도 없고 나박김치 좀 하나 담는다고 하다가 그것도 하기 싫어서 겨우겨우 하고 있습니다. 음식을 늘 하고 이럴 때는 또 하고 하려고 늘면 후딱딱 해버리는데 하기 싫어 하면 또 영 하기 싫더라고요. 왜 그런가 몰라. 이제 나이가 먹은 건지 늙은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뭘 하는 게 귀찮답니다. 귀찮고 이러면 꽃대 이거 더 좀 더 길었으면 꺾어 갖고 고사리는 하면 고사리도 한 주먹에 만 원이 넘던데 좀 더 이렇게 고사리가 제대로 올랐으면 꺾어서 나물이나 했으면 될 건데, 그죠? <laughs> 딱 고사리 같잖아요. 딱 고사리 같잖아, 그죠? 어? 딱 고사리 같잖아요. 그러는데 아무짝에도 없는 쓸모가 없는 고사리가 됐어, 그죠? 아무짝에도 쓸모. 창들은 꽃이 진짜 안 이뻐요. 안 이뻐, 그죠? 안 이쁘다고. 그래서 이, 이 영양가만 빨아먹고 진짜 진짜 재미없어, 그죠? 근데 아, 그런데 이제 옛날에 우리 어릴 때는 음, 설이라든가 추석이 오면은 왜 그때 딱 옷 한 벌 해주잖아요. 옛날에 우리 때는 뭐 보통 기본이 오륙남매가 되고 칠남매 팔남매가 되고 막 이랬거든요. 제가 칠남매 막내인데 어, 그렇게 되다 보니까 평소 때는 위에서 입던 옷 왜 줄줄이 얻어 입잖아요. 얻어 입다가 딱 명절 딱 되면 내 옷이라고 한 벌 사주죠. 옷 한 벌 딱 사주고 또 신발 한 커리 딱 사주잖아요. 그래서 그 명절을 참 기다려지고 했었는데 요즘은 먹거리도 보면 평소에 없는 게 없잖아요. 평소에 뭐 오만 걸 뭐 하다 보면 가만히 집에 앉아갖고 뭐 하나 갖다 주시오 하면 다 갖다 주는 세상이니까 귀한 줄도 모르죠. 음식이 귀한 줄도 모르고 또 이렇게 신발이라든가 옷이라든가 이런 것도 귀한 줄을 모르죠. 평소에 뭐 마트 수시로 마 저기 어 백화점 가고 옷 사러 가고 또 인터넷 쇼핑이 또 저 얼마나 잘 돼 있습니까? 뭐 손가락 몇 번만 까딱까딱 하면 뭐 다 오지. 그러니까 귀한 걸 모르는데 우리 어릴 때는 정말로 명절을 정말 기다렸고, 음, 어, 떡국도 저는 참 좋아했어요. 우리 아버지가 아, 보면은 어, 우리 지방간에서 조금 어른이셨어요. 그래서 아마 보면 전부 세배하러 오죠. 전부 세배하러 오고 또 제사를 지내고 나면 떡국하고 술하고 상으로 한 상 차려갖고 이렇게 갖다 가지고 오잖아요. 어, 그거는 떡국은 전부 제 차지, 술은 아버지 차지 그랬고 했고요. 했는데 요즘은 뭐 떡국도 평소에 뭐 계속 먹고 하니 그것도 또 그렇고요.
어, 옛날에는 그래도 사, 이렇게 사촌에 팔촌까지 다 제사를 모여서 지냈잖아요. 그렇게 모여서 지내다 보면은 마당에 왜 덕석 아시나요? 덕석. 덕석을 하나 탁 깔고 일부는 이제 순서대로 서죠. 아버지, 엄, 아버지 서부터, 그 다음에 오빠 서부터, 그 다음에 사촌 서부터 막 이렇게 줄줄이 서면 마당으로 하나 쫙 이빠이 덕석 깔고, 어, 평, 저기 가운데 마루에 한, 한 사람, 한 패, 마당에 한 패, 막 그래갖고 수십 명이 제사를, 절을 하잖아요. 수십 명이 절을 하고 막 이러는데 요즘은 거의 다 뭐 평소 제사도 거의 다 없이 그냥 명절로만 지내는 수가 많고, 또, 어, 요즘은 뭐 가족 사촌은 그만두고, 어, 부모 자식 간에도 이렇게 보면은 야야 뭐 너가 오지 마라, 그냥 저 가서 놀러나 가거라, 그런 수가 또 많고, 또 젊은 사람 역시도 아 우리 제사 안 가고 좀 이렇게 명절에 안 가고 여행 가면 좀 안 될까, 눈치 살살살살 보죠. 그러는 수가 많죠. 근데 또 요즘은 또 시어머니 시아버지 노릇도 또 너무 하면 또 안 되죠. 야야 마 어, 제사나 지내서 바로 너가 할 일 하러 가라 해야지. 그거 붙들고 있으면 옛날같이 온 사돈의 팔촌 사, 동네 사촌 어, 모르는 사람까지 세배하러 온다고 막 그 술상을, 그 많은 술상을요, 여자들이 하루 종일 허리가 끼어 끊어지게 술상을 보죠. 어? 동네 사람들이 또 어른이라고 또 다 세배를 하러 오면 또 그거 술상 보고, 또 지방간 술상 보고, 제사상 치우고 이러다 보면 진짜 요새 요즘 뭐 일하는 거는 여자분들 이렇게 일하는 건 일도 아니죠. 우리 그때 보면은 하루 종일 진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그 술상만 해도요 수십 분을 봐야 되니까 정말로 힘들었어요. 힘들었는데 이제 요즘 뭐 기지사도 평소 제사도 다 없애고 명절로만 지내는 사람들도 많고 뭐 또 뭐 그러다 보니까 좀 뭐 명절도 그렇게 애달지도 않고 그렇죠. 어쨌든 간에 요 지금 명절 준비하느라고 다들 바쁘신데 저는 뭐 제사를 안 지내니까 요렇게 놀고 있습니다. 나박김치 담다가 하기 싫어서 어, 놀다가 하다가 놀다가 하다가 이렇게 하고 있고요. 어, 나이를 먹은 건지 늙은 건지 그죠? 이제 뭐가 하기가 싫어요. 옛날 뭐를 하나 하려고 들면 또 후딱 하는데 그 하기까지가 싫어요. 싫어서 뭐, 어, 이러고 저러고 있는데, 옛날엔 또 우리가 명절 되면 음, 어, 지금은 떡국을 다 사갖고 오잖아요. 그죠? 다 사갖고 오는데 예전에는 우리 어릴 때는 떡, 떡을 구 킬로그램가 한 마리잖아요. 구 킬로그램가. 구 킬로그램가 한 마리인데 그 쌀을 이제 밤에 어떤 집은 한 말씩 하는 집, 어떤 집은 두 말씩 하는 집, 막 떡을 엄청나게 해요. 엄청나게 하는데 그거를 이제 전전날 담가서 딱 했다가 아침에 새벽같이 이제 방앗간에 갑니다. 방앗간에 가면 줄이 어디까지 서갖고 있거든요. 줄이 막 한 십 미터, 이십 미터 서, 서갖고 있으면 그거를 하나는 지키고 있고요. 왜냐면 새치기 하니까. 새치기도 많이 했어요. 새치기 하니까. 그래갖고 또 저는 막내라서 엄마 따라 또 방앗간도 다, 다 따라다녀요. 우리 엄마 가는 대로 쫄쫄이로 다 따라다녀요. 그래갖고 떡을 하면 또 그거 가서 있으면 동네 사람들은 그때는 이렇게 바로 그 가래떡 빼려고 보면 처음에 나오는 게 백설기처럼 이렇게 나오잖아요. 백설기처럼 나오면 그것도 그때는 먹을 게 없잖아요. 그것도 한 주먹 되면 야야 이거 먹어보래 하고 주면 그게 얼마나 또 맛있던가요. 그랬는데 또 떡을 가래떡을 탁 뺄 때 물에 담그기 전에 기계에서 바로 탁 흘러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게 또 얼마나 맛있다고. 그때는 구수하니 쌀도 쌀도 좋고 농사지은 쌀 지금은 다 기계로 말려버리잖아요. 기계로 말려버리니까 이 햅쌀인지 묵은 쌀인지 구별 안 갈 정도로 별로 어, 맛이 차이가 없어요. 예, 전에는 이렇게 집에서 먹을 거는 길거나 길 저런 길 같은 데서 다 우리 먹을 거는 어, 말렸거든요. 기계로 안 말리고. 그러니까 자연의 바람에 이렇게 말리다 보니까 햅쌀을 방아를 찌우면 쌀, 쌀이 진짜 맛있어요. 밥이 밥이 진짜 맛있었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햅쌀이라고 나와서 밥을 해도 햅쌀인지 뭐 아닌지 별로 구별이 없잖아요. 그렇게 그 좋은 쌀로 떡을 하니까 또 얼마나 맛있어요. 그죠? 그러다가 식구가 많으니까 음, 내한테 먹을 양이 별로 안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더 맛있는 거죠. 그랬는데 요즘은 뭐 어, 오늘 저는 저 마트에 가서 떡을 만 원어치를 사갖고 왔어요. 그래도 제사를 안 지내도 떡국을 먹어야지 싶어서. 그러고 보니까 소고기도 안 사왔네. 또 한 번 더 내일은 마트를 가야 되겠어요. 소고기 어, 꿈이라 그러죠. 어, 그 위에 올리는 거. 소고기도 안 사갖고 왔네. 그거 그럼 또 그거를 또 좀 사갖고 와야 되겠죠. 그죠? 그 떡만 덜렁 사갖고 왔네. 제사를 안 지내다 보니까 이것저것 음, 갖춰서 살 생각 안 하고 손에 집히는 데 들고 왔더니 또 이제 생각하니까 소고기, 다진 소고기를 안 사왔네요. <laughs> 에이, 참. 또 내일 또 가야죠 뭐. 그래갖고 한데 아무튼 여러분 음, 명절 잘 세시고요. 아프지 않고요. 또 건강하시고 어, 화이팅! 우리 여자분들 화이팅 하세요. 그죠? 그래도 이때 아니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 그래도 오늘만이면 된다 하고 좀 힘들어도 화이팅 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명절 잘 보내세요.